아, 자, 잠깐만.
이거 보면 발견다 할 거야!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됐다.
지금, 아, 진짜. 아, 애매하다, 지금. 너무. 아, 방금 영상 교체했습니다. 방금 영상 새로 시작했습니다. 이거, 그거 1편, 2편으로 나누려고 방금 영상, 이거 하는 거 껐다 켰어요. 아! 야, 내, 스테이지! 4개만 더 끝내면 돼.
야, 같이 좀 가주라. 나 곧 너한테 가.
그래. 진짜, 거기서 길만 잘 찾으면 그 뒤로 쉬워.
제발.
진짜 해야 돼, 해야 돼. 얘 하준이 어디서 봐야 되는데? 아, 저기 있나 보다. 구름 저기 있나 보다. 이거 쉬우니까 가봐야지.
아니야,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야?
곤수공이야, 곤수공.
아, 어?
곤수공이 아무튼 그런 공이야.
공.
공.
아, 공 어려운데.
에이, 프리모!
1편에서 있었던데, 저기. 여기다. 1편에서 있었던데.
헛!
하, 지금 1분밖에 안 됐는데, 지금 과연 얼마나 할 수 있을까, 이거?
핫! 하이!
애매하다, 지금.
구름이다, 이제.
뭐?
구름.
구름 잘 와. 구름 쉬워, 구름 쉬워.
구름 쉬어 그냥 가면 돼.
하준아, 진짜 한번 만나보자. 어?
만나자.
손 잡고 가자!
손을 못 잡아.
<laughs> 손 잡고. 야, 손 잡자.
야, 왜 밑으로 내려갔니?
아, 너 같이 가려고. 야, 손 잡고 가자.
그러자. 야, 같이.
사이좋게 가자. 사이좋게, 사이좋게. 어디 갔어?
나 간다, 그냥.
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이거는 안 맞아서 그런가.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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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지금 2편째 촬영을 하고 있죠.
아직 끝없는,
아주 끝없구만, 끝없어. 지금 아까 1편을 30분짜리로 길게 찍었기 때문에, 지금 2편은
헛!
2분 정도밖에 안 됐고요.
하이찌, 하이찌, 약 잡았어이.
30분 찍어서.
안 돼!
잠깐만! 우리, 그래도, 뭐, 죽었어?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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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기다려.
죽었어?
어, 죽었어.
아, 죽었구나.
기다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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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또 여기 뭐지? 여기?
어디 있지?
아니구나. 오, 이거 또 어제 뭐, 진짜 발꿈치로 못했다.
아, 여기구나.
야, 발꿈치에 무게중심이 지금 엄청 많이 있는 거야. 야, 손 밟지 마. 손 밟지 마. 됐어, 됐어. 야, 앉아, 앉아. 이제 앉아도 돼.
아, 진짜 일어서는 것 때문에 졌다!
아, 나도 좀 앉아야겠다, 여기로. 아, 야, 일어서 때문에.
에이, 아닌데? 나 이거, 아니, 저기 있다.
지는 건 없어, 근데, 우리. 어,
죽었다고, 내가.
여기, 비행기, 비행기.
오케이!
비행기.
야, 같이 좀 가자고, 제발.
아니, 제발.
아, 그만.
너 빨리 좀 오라고, 제발.
아, 진짜 배신하지 말라고.
어? 배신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좀 같이 있자고.
아니, 빨리 와. 야, 그 시간에 오겠다. 빨리 와라.
그 시간에 못 와.
왜 못 와?
아, 근데 좀 기다리라니까 그냥 가고.
아니, 기다리는 거 효과가 없잖아. 빨리 오라고. 이거 영상 우리 촬영을 지금 몇
네가 먼저 가면, 가.
분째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촬영을. 시간 좀 그거 해야 돼, 우리.
오케이, 너 곧 가고 있어. 그러니까 좀 기다려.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내가 왔도다!
뭐냐? 야, 거기서 떨어지는 거 싫어하냐? 비행기 앞부분에서 떨어지는 거 싫어하냐? 아, 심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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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와, 오케이, 곧 간다. 실화냐?
아, 심심하다.
오케이, 빨리 죽어. 오케이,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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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가자! 좀 가자! 좀 가자!
근데 뭐해? 바로 비행기 앞에 있잖아, 너. 비행기 앞에 체크포인트 있잖아.
응? 이거 안 밟았다.
비행기 앞에 체크포인트 있지 않았어?
아니?
확인 좀 해봐봐, 너. 나 지금 확인 못.
네가 봐봐.
나 어떻게 봐? <laughs> 지금 비행기 안에 이미 들어왔는데.
나가.
못 나가!
됐네? 어, 오케이!
있지, 있지.
체크포인트 있네.
죽으면 나갈 수 있구나, 근데.
야, 같이, 뒤에, 같이.
빰빰빰 빰빰빰 빠밤빰 빠밤 빰 빠바밤 빰.
같이 가자. I believe I can fly.
그러니까
에이, 가자.
I believe I can fly.
핫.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나나나나나나나 이런 노래였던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어떻게 가?
그러게?
갈 수 있어? 이거 가는 거 맞아, 이렇게?
I believe I can fly. 야, 같이 좀 가자.
근데 이상하다. 나 이거 분명히 뭐 버튼인 것 같은데, 이거. 눌러볼까? 어떻게 누르지? 마우스로 누르나? 마우스 클릭인가, 이거? 또? 또? 누를 수 있네? 얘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지?
이게 뭐가.
아! 아! 이거 낙하산이다!
아, 진짜!
이거 뭐지? 낙하산 어떻게 펴? 오, 됐다! 이거네!
어떻게 펴?
이거 그냥 자동으로 펴져. 그냥 내려가면. 이거다! 여러분들. 됐죠, 됐죠? 오, 뭐야. 렉 걸려, 렉 걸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튀어, 튀어.
나 어떻게 하지?
48. 너 그 버튼 눌러야 돼.
된다.
됐지, 됐지.
됐다.
그거 그냥, 그 뭐지?
오케이, 됐다.
뭐야, 와, 와. 그 상태로 와. 아, 이렇게 하는 거였네, 여러분들.
나 그냥 떨어지는데?
어?
된다!
그치, 그치, 되지, 되지.
오케이!
나 처음에 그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다 죽었는데?
뭐야? 뭐하냐?
그래도 죽었는데?
근데 왜 죽어? <laughs> 왜 죽어?
시간이야.
뭐지? 뭐지? 왜 죽지?
아, 머리로 버튼 누르기! 따세, 따세, 따세.
머리 버튼 누르기 돼? 그 돼?
전,
오, 49, 49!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근데 저희는 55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2편으로 넘어갔으니까 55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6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물을
빨리 안 눌러줘!
물이 이상한데? <laughs> 물이 이상한데?
안 눌러줘, 이게. 왜 이러지?
너 그거 마우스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난 그렇게 눌렀는데.
된다. 그래야 되네.
되잖아. 화면 눌러야 되는 거잖아, 손가락으로.
화면 눌러야 되는 거였어. 하, 예살비요!
저는 마우스 클릭하면 되죠. 화면 누를 필요 없어요.
오케이, 됐다.
야, 티라노사우루스야? 이거 뭐야, 잠깐만. 티라노사우루스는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독충 도마뱀인가?
얘들아, 이게 체크포인트 찍어놓고.
51 됐네, 이미? 52다, 이제.
아, 제발 좀 같이 가줘요.
아, 안 되겠다. 야, 우리 이거 너무 쉬우니까 60까지 가자, 우리 60까지. 얼마나 걸릴까?
네, 나 곧 가니까 좀 기다려주라.
그래. 너 어딨어? 근데? 아! 죽은 것 같은데? 죽었다.
에? 나 왜 연결 끌어? 끊겼어?
너 끊겼어!
왜?
몰라! 아, 너 끊기면 재연결해, 재연결. 되니? 뭐냐, 끊겼니? 아, 잠깐만! 너 거기, 너 일단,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되는 건 같은데, 근데.
잠깐만, 설마 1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건가?
아,
야, 그러면 우리 어떡하지? 그러면 안 되는데.
맞아.
야, 그러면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우리 같이 결승전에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이요.
손잡고.
아, 잠깐만.
Yes.
44. 얘 이거 내 건데.
야.
야! 내 거 이거 부러뜨렸어, 씨.
네, 맞대.
<laughs> 나.
<laughs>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맞대.
스니마생 해야지.
뭐? 여스 마세이!
낯살마생은 그거 아니야? 이렇게 일본집 가면 이렇게 인사 아니야?
환인 광림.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그거잖아.
아, 왜 연결이 안 되지?
환인광린.
이거 안 되는데?
환인광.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연결이 안 돼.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어떡하죠? 저희 미션. 아, 네! 그럼 저만 일단 55까지 깨는 걸로 할게요. 지금 이거 너무 어렵다. 55까지 깨는 걸로 할게요. 아, 55까지만 깨면 저희는 일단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저희는 어떻게든!
아, 다들 이거.
아, 제발! 안 닿겠지? 안 닿겠지? 됐지, 됐죠? 아, 괜찮아, 괜찮아. 데미지는 달았는데 지금 죽지 않았어. 아, 프리모.
됐다! 아,
됐어, 됐어. 아, 처음부터 가야 돼. 와, 진짜 어떡하냐.
안 돼! 이 나쁜 사람아! 이다!
야, 블랙핑크님, 이거 오류 수정해주시고요. 블랙핑크님. 아! 어?
실화냐?
그러니까.
또 살아야 돼서 또 죽었다, 진짜.
진짜. 뭐냐, 근데.
아, 일단 맞네요.
이게 갔는데.
하준이 지금 절망하고 있습니다. 이거 가시나?
저 일단 포기할게요.
네, 하준이 포기라는 걸 하고 했고요, 지금 이미. 저라도 지금 잘 가야 되죠. 하준이 지금 제 화면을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잠깐, 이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쉬웠네요.
지금 여기 너무 쉬우니까, 이렇게 확인하면 되지. 이것들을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걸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대부분 아마 다 알 거예요, 이거. 습, 됐죠? 이거죠? 그리고 이것도 습, 아니고, 습, 아니네요. 그러면 또 이거.
초록색.
아, 뭐야. 아, 파란색인가 보다. 일단 처음에 초록색이었죠? 그 다음에 빨강색.
그 다음에 초록색.
아, 그 다음 파란색이야.
더 파란색.
파란색 가고, 이제 하준이는 포기 상태고요. 저는 56까지 왔습니다.
그래도 심심하니까 일단 하루는 있어야지.
60까지 가야 돼요, 저는. 아, 이거 폭탄이네, 이거. 여러분들 폭탄 좋아하시나요? 폭탄. 이렇게 싸울 때 전쟁에서 그런 폭탄 아닌 것 같다, 근데. 오! 그냥 저는 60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 정도도 시간은 충분히, 빼앗으니까. <laughs> 그래도 영상을 진행을 한 20분, 20분은 아니다. 10 몇 분 정도는 해야 되니까.
아, 와, 결심전.
와, 안 돼! 와, 진짜! 뭐하냐. 아, 너 진짜 거기서 진짜. 근데 처음에 진짜 쉽지 않아.
아, 진짜 이 여자 죽이고 싶다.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우리 김지율 TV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너는 겉모습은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아닌가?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아니요.
욕심도 많고.
뭔 소리야? 야, 뭔 소리냐? 야, 욕심 많은 건 뭔 소리지?
욕심 많은 건 욕심 많은 소리지.
아니다. 진짜 아니다.
에이, 난 그냥 포기할래. 야,
내 거 보고 있냐? 너 그렇다고. 화면 연결. 화면 연결. 엘 프리모, 엘 프리모, 엘 프리모! 안 돼! 와, 진짜 계속 저기서 죽냐. 어떡해. 야, 뭐해, 뭐해, 뭐해. 네 입에 이거 마이크 닿으면 안 돼.
안 닿다고.
몰라. 안 닿다고? 방금 한 번 말했잖아.
아스메라.
야, 뭐해. 하지마. 아, 야, 뭐하냐고. 야, 하지마. 지금 ASMR 야, 하지 말라고. 지금 나 집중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 너?
난 너한테 말한 거 아닌데.
아, 집중하는데 너 지금 그거 말하면 내 귀에 엄청 잘 들려. 야, 진짜 하지 말라고. 아습니다, 뭔데, 근데.
아스미다.
알았습니다, 뭐야? 아습니다는 뭐야? 아가 써? 아가 뭔데? 먹을 거야? 써? 뭐가 써?
또 긴장했네. 아습니다라고 말할까봐 또 긴장했어. 응, 또 긴장했어. 아, 짜증나, 씨. 아, 진짜 마지막이었는데 짜증나. 아, 짜증나. 아, 마지막에 떨어진 거 싫어하냐, 진짜. 너 때문에.
개꿀잼.
야, 진짜. 야, 60까지 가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아, 까비! 죽을 수 있었는데.
야, 만약에 네가 그걸 또 하면 이게 날아갈 거야. 이게 날아갈 거야. 뭔지 알지?
요?
아니.
요?
아니.
중간 손가락?
아니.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하지마. 잠깐만, 이건 뭐지? 아!
손가락 중에 제일 긴 거?
빨 아닌 파. 하나, 둘, 셋, 팔.
역시 우린 달라.
야, 아니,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떤 게 더 될 것 같냐? 하나, 둘, 셋, 빨.
아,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아니, <laughs> 이거 의미가 없잖아.
하나,
그럼 너 뭔데, 뭐 하고 싶어?
하나. 내 집으로. 파란색이다.
너 파란색 하고 싶어?
어.
그래, 알았어. 빨간색 할게. 빨간색 안 되네.
봐봐, 내가 파란색 해야 된다고 했잖아, 바로.
봐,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잘 되잖아. 잠깐만. 아, 이거 그냥 이거잖아. 잠깐만. 아, 이거였네? 아, 이거였구나. 아, 몰랐어. 이건 내가 할 줄 아는데.
용암이네.
60! 아, 잠깐만. 나 방금 모르고 이거까지 했네. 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저, 그러면 여러분들. 자, 네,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오. <laughs> 네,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할 거고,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로블록스 사랑해주시고, 저희도, 네, 좋아해주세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안녕! 빠이빠이. 호! 헤요. 빠이빠이.